Only six o'clock in the morning and my
큰일 날 뻔. <laughs>
아, 즐거웠습니다.
heart rate is out of control.
아, 날씨 여신, 솔직히 여신은 아닌 것 같아요.
Ten minutes until boarding feels like I'm about to explode.
아니, 여신이 맞나?
Time for the tension started to swirl.
아랑아?
I can't believe I'm gonna free fall from the
편식해
라디오.
top of the world. Senses peaked with a crazy anticipation. Feeling like this, tell me how the hell can I be patient? Jumpsuit rig, Google helmet all in place.
근데 아라가 편식해 라디오면 아편라 아니야?
어, 여기 옆에 있어요.
다들 변비 걸려봤지? 변비 걸렸을 때 괄약근에 힘을 엄청 줘야 겨우 막 겨우겨우 이렇게 나오잖아. 그 정도로 내 인맥을 쥐어 짜가지고 딱 하나 나온 인맥이야.
KBS 기상캐스터 강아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와!
인스타 팔로워 내 백 배.
아.
방송 출연 횟수 나의 백 배.
좀 열심히 해라, 종현아.
그건 아닙니다.
수입 나의 백 배.
와, 열심히 해라, 종현아.
<laughs> 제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절대 아닙니다.
그럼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직접 소개를 해보든가.
아, 저요? 그냥.
근데 나만 반말하니까 되게 싸가지 없어 보인다.
아,
아,
친구인데
반말로 그러면.
아니, 사실 다 이렇게 처음 만나가지고 이렇게. 알겠습니다.
친구 같은? 응.
알겠어. 아, 네. 잘 부탁할게. <laughs> 아, 저는요. 어, 매일 아침에 KBS 뉴스광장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날씨를 무려 다섯 번이나 출연하고 있어요. 얘, 얘도 나오는데, 얘도 얘 한 진짜 잠깐 나오긴 해요.
난 시간으로 백 배야.
네. <laughs> 아니, 그건 아니지만 하여튼 매일 월화수목금토 이렇게 출연을 하고 있고요.
어.
또 금요일마다는 그 KBS 이티비에는 꿀잼 퀴즈방에서 문제를 하나씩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오.
여튼 시간 잘 재야 돼. 알았지? 그래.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다. 가자! 좋아. 나 준비됐어. 그럼 준비 시작!
그리고 저는 또 어, 여러분, 이, 이거 KBS 프로는 아니지.
아니,
마, 맘대로 해.
그래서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도 돼.
여러분 어플 피클플레이 검색하셔서 <laughs> 피클플레이를 다운받으시면은 저를 또 화목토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편집!
그 스포츠 예측 승부 이렇게 어플이니까요.
토토?
다 맞추시면은
토토?
불법 토토 아닌가요?
불법?
상금을, 상금, 불법 절대 아닙니다. 합법적으로 돈을 가져가실 수 있는 무료 어플이기 때문에 한번 다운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 마구마구 곧 업데이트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광고 붙일 거면 돈 주고.
<laughs>
야, 광고 붙일 거면 돈 주고 해. 다음 주에 박명수의 라디오쇼에 월요일에 이 출연을 하기로 예정이 돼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급히,
김종현 매우 신남.
어, 급히 오늘 아침에 어? 섭외를 한번 해볼게 이러고 내가 데려왔어.
근데 미리 어떻게 알았어요? 어?
스파이를 심어서 몰래 뽑아왔어요.
라디오 피디니까.
아, 라디오 피디니까.
야, 아무한테나 공개되는 게 아니야.
아니, 그래서 저는 몰랐어요. 이 신방실 선배랑 같이 출연하는 것도 방금 알았어요.
아.
저거 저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어? 승 반토막!
인천 사람들 큰일 났다.
승 반토막!
와,
우리는 KBS 여기 서울에서 처음 알게 됐어. 같은 프로그램을 하면서. 근데 찾아보니까 KBS 강릉에서도 아나운서로 일을 했더라고.
어, 네, 이거 잠깐 했어요. 왜냐면 KBS 기상캐스터 시험이 바로 떠버려서 한 사 개월 일했나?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오래 일하진 않았는데 강원도에서의 추억이 되게 좋았어서 가끔 좀 돌아가고 싶은 생각도 들고.
어.
감자, 감자 먹어봤나?
<laughs> 네. 감자 많이 못, 많이 못, 많이 못 따!
서핑 좀 해보셨나?
이렇게 해야 되나?
아, 부산 사람, 부산 사람.
아니요? 아, 부산이에요.
어, 맞아.
사투리 한번만 해봐봐.
사투리 한 번만.
아, 저요? 아, 저희 시키면 또 저 못하겠는데.
아니, 근데 날씨 여신이라고 검색이 엄청 많이 되는데.
아, 날씨 여신, 솔직히 여신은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왜 이거 하나만 이렇게 해놨어요?
뭐, 제 약간
너도 부러우면 너도 하나 껴.
아니, 이게 뭐예요? 이거 무슨 컨셉이에요?
컨셉이어가지고.
닉퓨리예요?
아, 왜냐면 이게 내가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 그래서 약간 다른 자아라는 걸 표현하고자 약간 다른
붕이에요? 지, 지금 이걸로 얼굴이 가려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자아를 나타내는 거.
어 다른 자아다 그런 상징하는 물건이지.
아, 알겠습니다. 넘어, 넘어갑시다.
니도 너도 너의 다른 자아 화장 이렇게 딱 있잖아.
네. 아, 그쵸.
이거 딱 되면 다른 자아.
잠깐 꺼주세요.
다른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과거 이력을 좀 더 얘기를 해봐.
과거 이력. 아, 저는 그리고 이천십사 년 전국 춘향선발대회 미스 춘향 미 출신입니다.
오,
오.
그거 조사 안 해왔어 둘이.
오. 나 봤어, 근데.
그게 또 케이비에스에서 주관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의 방송 정말 데뷔가 KBS 아침마당이었어요.
아.
아 진짜?
네.
너 아침마당 나간 적 있냐?
거기서 나 있어.
아, 그래?
나 입사하고 나.
처음에.
아, 그래?
<laughs> 처음 신입 때.
근데 이게 그 내 동기 들러리 했어.
입사발로?
<laughs> 막 이러고 갑자기 그 생각났는데 뭐 어디였더라? 아 맞아. 얘 얘도 그 이런 유튜브나 아무튼 인터넷 영상 뭐를 했었거든. 날씨 같은 거로.
강, 날씨랑.
강아랑의 날씨랑이라고 있었는데요. 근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회사 사정에 의해서 없어진 지가 좀 됐거든 사실.
아, 진짜? 회사 좀 미쳤다.
어.
KBS, KBS?
<laughs>
예예. 이거 어차피 편집될 거니까 뭐 아무튼 쓸데없는
어,
아니, 편집, 편집 왜 해요?
얘기. 어.
근데 그, 그러니까.
없어졌다고 해도 되지?
그러니까.
아니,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아 그리고 화성대가 그래서 뭐 얘 무슨 날씨 뭐 하라고 그 만들어냈던 제목이 있었어.
아! 이거 맞다, 이거 맞다.
뭔데?
어.
어, 괜찮지
뭐였더라?
이거!
않아요?
아, 이거 할 거예요.
직접 해봐봐.